예, 1경기 선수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람난사님과 시벨리우스님입니다. 람난사님, 예, 현재 욱일제국 선택하셨고요. 예, 전적 600판 거의 넘어가시죠. 예, 가고 KRL을 정복, 예, 어제는 충분히 정복해 주셨는데 오늘 시벨리우스님 상대로 과연 정복해 주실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시벨리우스님 현재 1.11 패치로 약간 약화를 겪은 소비에트 연방을 현재 선택하고 계십니다. 예, 전적은 약간 모자란, 예, 대략 한 250판 정도 하셨군요. 예, 가고 소비에트 연방 상향을 위한 희생, 예, 이번에 좀 희생을 하시는 걸 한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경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맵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3판 2선승제에서 첫 번째 맵 무한의 섬입니다. 예, 중앙 힘싸움이 매우 중요한 맵이고요. 예, 중앙에서 해상 멀티를 바로 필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현재 밸런스 상으로는 아직까지 소비에트 연방군이 지상 병력으로는 욱일군을 압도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점에서 욱일제국군 약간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고요. 예, 욱일제국군은 해상을 이용한 러쉬가 예, 유효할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나오는 진영, 우측으로 보이는 노란색 소비에트 연방군 진영 럭키스타 시벨리우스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일단 빌드는 3barrack build 보여주고 계시는군요. 예, 보통은 barrack이 맞죠? 예, barrack을 짓고 그 다음에 불검 살짝 뽑아주면서 예, conscript인데, 아, 이번엔 엔지니어가 먼저군요. 예, 엔지니어 여기는 유전을 점령해 주실 생각인 거죠. 그러면서 벽 올리고 예, 이쪽 벽을 지으면서 이제 금강 캐는 예, 밥차를 보호해주면서 예, 발전소 예, 여기다 살짝 지어서 벽 짓는 가격을 살짝 줄이려고 하는 건가요? 예, 그건 아니고 그냥 심시티의 일환이군요. 그러면서 엔지니어 하나, 그러면서 flak trooper 나와주고 있고요. 예, 불검 생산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나오는 진영, 주황색 엠파이어 라이징 선 람난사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예, 람난사님 현재 도조 하나에 예, 아, 잠깐 이거 코어가 없는데 여기다 벽을 잘못 박았어. 예, 이거는 살짝 미스군요. 예, 초반부터 예, 이런 미스. 예. 저것도 어떻게 보면 시간과 돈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살짝 뼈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정지에서 두 개 동시에 올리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도조에서 일단 엔지니어 하나, 아, 올라가다 죽었나요? 불곰에? 예, 일단 제국전사 나오고 있습니다. 예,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아, 칼 들다가 죽었어요. 이렇게 barrack 앞에 이제 곰이 자리 잡기 시작하면은 barrack에서 유닛 생산 중단해야 되고요. 예, 뭔가 대응책이 필요합니다. 팩토리가 빨리 올라간다던가, 예, 코어로 다 밟아줘야죠. 불곰. 예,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코어, 예, 건물 지을 데가 어디 있습니까? 아, 밟아주는 게 훨씬 나았을 텐데요. 예, 일단 불곰, 예, 상대방이 팩토리 짓는 걸 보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군요. 예, 오, 그러면서 예, 버스드론이 빠르게 지금 상대방 해상 멀티 쪽으로 들어와 있네요. 자, 지금 시벨리우스님 일단 상대방이 멀티 피는 거 타이밍 약간, 아, 예, 유전 점령하는 거 타이밍 약간 늦춰졌기 때문에 예, 시간을 좀 많이 벌 수 있었어요. 상대방보다 자원적으로도 조금 더 우위에 섰고요. 그러면서 슈퍼 리액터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예, 불곰 계속적으로 상대방 보병 상대해주고 있고요.
일단 제국전사 하나는 죽었는데 하나가 끝까지 살아서 상대방과 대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탱구 한 개 등장했고요. 이러면서 계속적으로 팩토리에서 탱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불검은 기갑 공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본진으로 다시 돌아가셔야죠. 본진에는 Flak Trooper가 현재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저 탱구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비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MCV 일단 다른 생산 건물을 짓는 것보다는 멀티를 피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했는지 언덕 위로 올라오고 있군요. MCV 피고요. 그러면서 이제 멀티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예, 탱구가 5군 있었습니다만 지금 Flak Trooper 숫자가 매우 많기 때문에 탱구 한 개로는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예, 현재 지금 명예제대가 찍혀있는 상태인데 명예제대가 찍혔으면 차라리 탱구가 죽을 것 같을 때 이 Flak Trooper들 사이에 끼워 넣으면서 어떻게든 상대방에게 조금 더 많은 피해를 주는 게 후속으로 올 탱구들을 위한 아주 명예로운 희생일 수 있었는데 이건 좀 아깝군요. 그러면서 이제 때 아닌 엔지니어, 조금 늦었군요 타이밍이. 엔지니어 유전 점령하러 가고 있습니다. 현재 Flak Trooper와 탱구 중앙 쪽에서 대치 벌어지고 있는데 일단 탱구 공중으로 날랐습니다. 예, 굳이 지금 나를 타이밍은 아닌 것 같은데 상대방 멀티 쪽으로 갈 생각인가요? 예, 잠시 좀 봐야겠습니다. 아직 티어 2는 안 올라가고 탱구를 좀 더 모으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서 탱크버스터 조합해주고 있습니다. 상대방 기갑 유닛 상대하는데 탱크버스터만큼 좋은 유닛도 없죠. 자, 소비에트 연방, 멀티 올리면서 이제 팩토리 나오는군요. 팩토리가 나왔다면 일단 테러 드론인가요? 해머탱크가 아니라? 예, 현재 생산하는 유닛, 어우, 해머탱크 60개나 예약돼 있어요. 보기 좋습니다. 예, 60이라는 숫자. 기왕이면 99기 예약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탱구 상대방 진영으로 견제 들어왔고요. 예, 이렇게 벽 하나 까놓은 이유는 이제 테러 드론이 마비를 쏘러 온 거죠. 예, 일단 상대방 유닛 하나 마비를 시키려고 봤더니 탱구 숫자가 너무 많아서 마비를 시킬 수가 없어요. 일단 탱구. 예, 상대방 유닛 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주는 게 좋을 텐데 명예제대 찍혔지 않습니까? 예, 명예제대 찍혔으면 오히려 상대방에 접근하는 게 더 좋았을 텐데 일단 떠서 날아가고요. 명예제대가 제대로 활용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서 마음이 아픕니다. 스킬 상황 잠깐 보도록 하죠. 예, 현재 피투성이 톱이 찍혀있는 상태고요. 소비에트 연방 그리고 욱일제국군, 안 봐도 뻔하죠. 명예제대 찍혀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상대방이 해머탱크를 모으고 있으니 탱크버스터의 활용 가능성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문제 지금 이렇게 해머탱크가 들어오고 있는데 탱크버스터 3개만으로는 약간 막아내기 버거운 감도 없지 않아요? 예, 일단 테러 드론도 같이 조합되어 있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그러면서 불검도 같이 들어오네요. 예, 불검 막아줄 유닛, 탱크 빨리 내려앉아야죠. 현재 상대방 유닛 숫자가 욱일제국군에 비하면 훨씬 앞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욱일제국군 좀 힘드네요. 거기다 MCV 전진, MCV 지금 도주해야죠. 예, 탱크버스터 일단 바닥에 가지 않았고요. 예, 일명 burrow. 예, 근데 이거 Flak Trooper가 1.4니까 왠지 모르게 지금 탱크버스터도 burrow 타갖고 방어력이 극대화되어 있습니다만 크게 버티고 있지 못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해머탱크 1.4의 탱구 파괴됐고요. 지금 뭐 탱크버스터가 제대로 활약을 해줄 수가 없어요. 일단 상대방 병력이 떨어졌을 때 빨리빨리 일어나야죠. 지금 다시 일어나서 싸워줘야 됩니다. 쓰나미 탱크 밖으로 나와줬는데 지금 뭐 나와도 예, 이 테러들은 한 개의 마비광선에 걸려서 제대로 활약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예, barracks에서 유닛을 뽑자니 불검 나와서 그대로 예, 공격해버리고요. 아, 일단 쓰나미 탱크 한 개 나와서 불검 다 밟아주고 있습니다. 예, 불검만 없으면은 이렇게 다시 탱크버스터 일어나서 활약을 해줄 수가 있죠. 예, 일단 해머 탱크 한 개 파괴하고요. 예, 다시 바닥에 가라앉습니다. 예, 여기 한쪽 더 있는데 예, 얘도 좀 일어나줘야 할 타이밍 아닌가요? 예, 일단 테러드론 파괴됐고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탱크버스터 그러면서 제국전사 같이 조합돼 있습니다. 예, 제국전사 탱크버스터 이제 활약을 해줄 때가 됐고요. 탱크버스터 한 개 지금 별을 찍었기 때문에 예, 해머 탱크에 들어가는 화력은 거의 극대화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지금 뭐 쓰나미 탱크도 일단 대차량 유닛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머 탱크에 큰 피해를 주고 있고요. 예, 해머 탱크 이렇게 되면서 다 파괴되고 있습니다. 예, 욱일제국은 비교적 예, 무난하게 막아내고 있네요. 근데 Flak Trooper 지금 자기지를 들고 오고 있거든요. 예, 이거 좀 피해줘야죠, 피해줘야죠. 쓰나미 탱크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피해줘야죠. 아, 지금 또 하마터면 뒷공문이 예, 자기지를 두 개 받고 파괴. 결국 람나사님 예, MCV가 밟아버리는 통에 버티지 못하고 GG를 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예. 막긴 막는 줄 알았는데 막지를 못했군요. 예, 참 안타깝네요. 예, 유닛 상황 전체적으로 시벨리우스님이 크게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셨고요. 예, 탱구와 탱크버스터 조합으로 막아내려고 했지만 예, 소비에트 연방의 한 타이밍 그 강력한 지상군에 의해서 욱일제국군 제대로 힘을 못 써보고 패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거는 예, 초반 견제라던가 그런 쪽으로 조금 말리지 않았나 싶군요. 예, 일단 건물은 뭐 어쩔 수 없군요. 예, 소비에트 연방이 조금 더 앞서는 모습 보여주셨고요. 자원 상황 소비에트 연방이 멀티를 폈기 때문에 당연히 앞섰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게임 플레이 시간 예, 비교적 뭐 무난하다고 불리는 5분 50초, 예, 6분쯤 했군요. 예, 그러면서 유닛 제거 손실 예, 1.24 대 0.62로 예, 소비에트 연방이 훨씬 앞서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맵 소개 잠깐 보도록 하죠. 예, 다음으로 진행할 맵 템플 프라임입니다. 예, 템플 프라임 소비에트 연방과 욱일 제국 예, 숙명의 대결이죠. 5대5 비율. 예, 뭐 중앙 건물 중요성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언덕 지역도 예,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나오는 진영, 우측으로 나오는 노란색 소비에트 연방 시벨리우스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1경기를 어떻게 보면 비교적 가볍게 가져가셨기 때문에 2경기 이 여세를 몰아서 가져가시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템플 프라임 예, 5대5 비율이기 때문에 소비에트 연방이 그렇게 불리할 것도 없습니다. 예, 실력으로 밀어붙여야 됩니다. 예, 일단 barrack을 먼저 지어서 예, 엔지니어를 하나 뽑고 있고요. 이거는 남쪽의 유전을 점령하겠다는 뜻으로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예, Flak Trooper 하나, 이거는 뭐 전진 도주를 대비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불곰 6개 생산하고 있습니다. 발전소 올라가고 정제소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나오는 주황색 M5 라이징 선 람난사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1경기 아깝게 패배하셨지만 2경기 그거를 설욕해줄 정도로 좋은 경기를 보여주시면은 이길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빌드는 상대방과 크게 다르지 않군요. 발전소, 이쪽은 입에 발전소가 두 개군요. 예, 발전소 두 개에 도조 하나, 그러면서 정제소 올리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딱히 뭐 도조 하나를 바깥쪽으로 보내서 빠르게 유전을 점령한다던가 이런 건 보이지 않고 있네요. 일단 제국전사 하나를 건물 안에 넣어서 이쪽 건물에 상대방 대차량 유닛이 들어가면은 이 자원줄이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 대해서는 대비가 철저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국전사 하나 중앙 쪽 건물 점령하러 나아가고 있고요. 예, 그러면서 이건 또 뭔가요? 버스 드론 밥차에 달라붙어서 지금 상대방 자원 채취를 방해해주고 있습니다. 예, 상대방 Plague Trooper가 다가오니까 날아가는 것도 매우 상황 판단 좋았고요. 문제라면 지금 불곰이 다수가 오고 있어요. 뭐 불행 중 다행이라면 현재 엔지니어를 아직 안 뽑았기 때문에 딱히 자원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팩토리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팩토리가 올라갔다면은 아무래도 아까 전과 같이 탱구가 나올 것 같네요. 예, 일단 팩토리 올라가는 거 시벨리우스님 입장에서 확인이 됐고요. 예, 람난사님 현재 무엇을 생산하고 있습니까? 예, 일단 탱구 3개 생산하고 있군요. 그리고 바로 2tier 예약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일단 버스 드론이 어떻게 공격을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정찰에서 매우 욱일제국군의 입장에서는 자유롭습니다. 예, 이 점 욱일제국군에게 조금 더 플러스로 작용할 수 있겠군요. 그러면서 탱구 한 개 바로 떠서 날아갑니다. 하지만 이미 상대방 진영 쪽에는 Plague Trooper가 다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날아가는 거 좋지 않아요, 선택. 예, 그러면서 상대방 지금 MCV 전진하고 있는 거 보이고 있고요. 예, 멀티인가요? 예, 일단 전진 멀티군요. 언덕 멀티 지금 현재 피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남쪽에 상대방 유전 점령한 것도 확인해 줬어요. 일단 중앙 쪽으로 이 맵이 템플 프라임으로 불리게 될 그 원인 중 하나인 사원을 점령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야는 밝혀져 있어요. 중앙 쪽에서 상대방 멀티 피는 건 충분히 보이죠. 예, 여기까지 보입니다. 무려. 예, 일단 탱구 3개가 모였는데 상대방 진영 쪽으로 들어가기는 좀 껄끄럽죠. Plague Trooper가 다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벌써 또 오는 것도 보이고 있고요. 이거 잠깐 잠깐 바닥에 앉았는데 하마터면 자기지뢰. 예, 이거 마지막 곤란입니다. 어우, 예, 한 번에 파괴되죠. 자기지뢰 한 방에 1.4. 오, 이거 차라리 접근하는 게 나았을 텐데 왜 접근을 안 해주시는지 명예지뢰 찍었는데. 예, 그러면서 뭐 버스드론까지 제거되면서 상대방한테 계급장 하나 달아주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해줬군요. 예, 뭐 뼈 아프겠습니다. 오, 그러면서 잠깐 엔지니어, 예, 상대방 자원줄을 오히려 마비시키겠다. 예, 상대방 유전을 점령했어요. 위쪽 유전 500원을 회수하면서 같이 자원을 채취할 수 있는 공생의 길은 저버리고 그냥 남쪽 유전 점령하는 걸로 대신했군요. 그러면서 일단 탱크버스터 등장해 있고요. VX 등장했습니다. 문제라면 지금 상대방 대공 포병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공중으로 VX를 띄우기에는 껄끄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이거는 좀 선택이 잘못됐다고 보이네요. 차라리 쓰나미 탱크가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예, 이 선택은 정말 예, 마이너스 선택이네요. 예, 굳이 표현하자면은. 그러면서 지금 MCV도 같이 전진하고 있고요. 예, 소비에트 연방 입장에서는 예, 아까 전과 다를 바 없군요. 1경기와 크게 다를 바 없는 전략. 예, 다른 점이라면 일단 불곰이 다수가 더 오고 있다는 점인데, 예, 지금 뭐 VX로는 뭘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지금 테러드론 어떻게 할 건가요? 예, 마비빔 쏠 건가요? 그냥 예, 마비광선 쏘고 있군요. 예, 그러면서 해머탱크 한 개 화력에 의해서 VX 그대로 마비당하고 있습니다. 예, VX 지금 초포 VX는 상대방 진영 쪽으로 날아갔기 때문에, 아, 근데 그러면서 불프로그 나왔어요. 불프로그 대공 데미지 매우 막강하기 때문에 지금 VX 예, 그대로 바닥으로 추락하고 있고요. 한 개 추락, 예, 또 한 개 추락하나요? 예, 이걸 뺐으면 더 좋았을 텐데 빼지도 못하고 지금 예, 본진 쪽으로는 상대방 러쉬 다 와 있고요. 예, 해머탱크 막아주는 건 좋았습니다만 현재 Plague Trooper가 다수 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VX 제대로 활약하기도 힘들고요. 예, 아예 지금 barrack까지 찍고 있죠. 상대방 본진 쪽에. 예, 이거는 VX만으로 막아내기 상당히 어려워요. 탱크가 아니라 지금 쓰나미 탱크가 나와있으면 훨씬 나았을 텐데, 예, MCV 팔아줬죠. 돈이 없어서 팔아줘야 돼요. 이 욱일 제국군 암울합니다. 예, 근데 어우 잠깐 엔지니어 왜 이쪽 길로 갔죠? 예, 설마 상대방 MCV 점령하려고. 예, 아, 점점 상황 예, 암울하게 치닫고 있습니다. 예, 명예제대 찍혀 있으니까 명예제대 빨리 조금만 더 믿고. 아, 잠깐 그러면서 팩토리에 자기지뢰 쏘는 걸 보지 못한 람난사님 결국 패배를 선언하십니다. 예, 안타깝게 1경기, 2경기 람난사님 전부 패배하시면서 예, 승자조 1경기는 예, 시벨리우스님이 승리하시는 걸로 됐습니다. 예, 현재 유닛 생산 상황을 봤을 때는 예, 거의 압도적이죠. Plague Trooper 아무래도 보병 숫자가 기갑 숫자에 비해서는 훨씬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유닛 숫자가 훨씬 많습니다. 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람난사님이 제국전사를 다수 생산해 주셨으면은 예, 곰은 225루블, 예, 제국전사는 150엔. 예, 제국전사가 조금 더 싸기 때문에 칼 들고 예, 반지하로 타면은 예, 곰으로서는 가격대 교환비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어 가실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점에서 상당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유닛은 보병 숫자로 밀어붙인 시벨리우스님 훨씬 유닛 숫자에서 앞서고 있었고요. 건물 생산 상황, 예, 뭐 두 분 다 비슷비슷했습니다. 시벨리우스님은 본진에 건물 건설하지 않으신 거고, 예, 뭐 람난사님은 본진에 건물 좀 건설하셨고 그 차이죠. 예, 자원은 뭐 시벨리우스님이 멀티를 가져가셨기 때문에 앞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전 점령한 것도 있었고요. 통계 1경기보다 더 짧은 4분 56초. 아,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짧다고 생각되네요. 예, 뭐 유닛 교환비는 1경기와 다를 바 없이 크게 다를 바 없이 1.33 대 0.45, 예, 소비에트 연방군이 앞서는 모습 보여줬습니다.